뉘슈? 갑자기. 잠깐만, 마이얼럭인가? 얼마나 센지 한번 보지. 한방. <laughs> 한방. <laughs> 와. 밥 지어올게. 아, 딸피였어? 아, 피가 없었어? 그래. 아흠. 얜 또 왜 이래? 밥 지으러 왔는데. 어, 난 피를 안 보고 먼저 붙어가지고. 가자. 그래, 한 방에 죽을 리가 없지. 한 네다섯 방 맞았어야겠지. 뭐 그래도 기분은 좋지 않습니까? 아, 얘 왜 이래, 얘. 이봐. 난이도가 지금 생존입니다. 가장 높은 난이도지. 근데 생존치고는 정말 초회차, 초회차 치고는 정말 안 죽었어. 내가 잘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안 죽었어. 그다지 뭐 세이브 잘못해서 막 연속적으로 죽는 거 빼고 크게 뭐 개고생했던 적이 아직은 없어가지고. 자, 한 놈씩 잡겠습니다. 얘다. 좋아, 좋아, 좋아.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잡으면 지금, 지금 거리가 멀어서 사거리가 얘가 안 나와. 이건 조심해야지. 사거리가 안 나와, 쟤. 지뢰가, 지뢰가 있구나. 와, 너무 멀다 진짜. 어쩔 수 없어. 한 놈씩 잡을 수밖에. 자, 한 놈씩 잡을 수밖에 없다. 저 탄이 있는, 탄이 있는 뮤턴트 사냥개 주고, 아, 저, 저 사냥개가 아닌데? 천천히 가보자. 난폭한이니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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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쟤 왔어. 쟤가 문제지. 딴 놈이 문제가 아니야. 저 개가 문제야. 자, 준비하고. 지금 달려오고 있어. 놈이 달려오고 있어. 그 개 어디 갔지?
전설적인 슈퍼 뮤턴트 도살자의 그 개까지. 야, 이거 쉽지가 않겠구만. 쟨 또 뭐야? 저건 또 왜 와? 자, 여기서 사이코. 사이코에 어, 사이코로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를 더 한 다음에 으아, 숨어라 숨어. 와, 걔도 올 텐데. 뭐야, 쟤네 그냥 집에 가는 거야? 내리겠는데? 와, 존나 세다 진짜. 아! You can see me! 와리가리 전법인데요. 제가 늘 사랑했던 전법입니다. 자, 이 와리가리 전법만 쓰면 좋았어. 끝. 아, 안 돼! 야, 봤냐? 레벨 십오에 여기 올 생각을 한다? 오, 끈질긴 강력한 십 밀리미터! 사십구에 고위력 총몸에 구멍낸 긴 총열에 편안한 손잡이에 대형 신속템. 좋았어. 이런 게 바로 권총이라는 건 치명타를 가하면 액션 포인트를 회복합니다. 카! 치명타를 가하면 액션 포인트를 회복한다는 게 무조건 치명타 치면 그냥 액션 포인트. 좋아. 어쨌든 좋아. 너네 끝났다 봐야지 이제. 자, 세이브하고. 이미 개조가 또 된 거라서 도살자. 자, 바로 먹고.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지만 그래도 잘하고 있어 홍방장. 홍방장 잘하고 있어. 저놈을 잡아야 돼. 저 뒤에서 쏘는 애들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 그러니까 그거 생각해서.
할 수 있어, 홍방장! 할 수 있어! 맞다! 맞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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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딜! 맞딜! 절대로 쫄지 마라, 홍방장! 넌 할 수 있어! 아, 저 새끼 피 채웠다. 나쁜 새끼. 더러운 짓을 하다니. 엄마야, 형님아. 잡았어. 자, 이제 빠른 저장과 함께 버텨라. 버티는 수밖에 없다. 됐어. 와, 진짜 빡세게 한다. 이제 몇 마리 안 남았어. 자동 레이저, 삼공팔, fusion cell, missile launcher, 발광 조준경 불장, 정밀한 강력한 사냥. 자동 레이저 이거 필요 없고 미사일 런처 다 필요 없어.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자, 이걸 이제 버려야 될 때가 된 건가? 어, 끝났네. 음악이 끝났다는 건 주변의 애들이 내 전략에 맞았네. 저기 한 놈 더 있구나. 쟤구나.
Someone's coming.
받아라.
Just watch this on the flat mug and see.
그렇지. 들어와. 나 아직 죽지 않았어.
Looks like the last time I got a checkup in here.
다 잡았어. <laughs> 이것들 다 없애버렸어. 다 없애버렸다고?
No expense, did they?
멍청한 녀석들. 야, 진짜 여기 결국 복수를 하는구만. 레벨 팔 때 와서 처발렸던 거.
Excellent.
이제 은신 중일 때 발각될 확률이 더욱 낮아집니다.
Before this gets cleaned
아, 그, 그, 또 깼어요. 여기 지역에 bobblehead가 있다고? 위치만 알려주면 내가 찾을 것이다.
up,
Got it.
십 밀리미터 탄 괜찮지?
I guess someone would have to be willing to touch it.
자, 여기 이제 주변에 bobblehead를, 여기 bobblehead가 뭐, 물론 뭐 나는 일 회차니까 처음 다 보는 거라서.
어, 윈도글루. 그리고 이제 얻을 게 없는데? 위쪽에 있다고?
Took some bright minds to build a place like this.
위쪽에 전설권총? 그렇지. 우리에겐 전설권총이 있어. 그리고 전설권총을 업그레이드하면 되겠다. 무기를 끈질기고, 어, 이거가 옵션이 그래도 괜찮아. 이거를 즐겨찾기 해놓을까? 그래. 야, 이거 원래 가지고 있던 옵션이 다 있는 것 같아. 어? 이거 맞나? 어, 맞네. 모양이 완전 업그레이드, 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잖아, 이거. 그러니까 치명타 일부러 하고 바로 바치모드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버블헤드야 어디 있느냐, 나는야 홍방장이야. 체인은 뭐지? 이런 데 있을 줄 알아? 여기 없고 어디 있을까? 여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옆집 가보자. 뮤턴트 갑옷 같아. 근데 무게가 많이 나갈 것 같다 저거. 아까 bobblehead 있다는 애 어디 갔니? 정확한 위치를 몰라. 확실히 bobblehead가 있는 것이지.
From the look of it, I don't think this one even got his last stand.
됐다. 어, 여기 위성 신호가 있네.
Hauled up here and
화염방사기 연료가 있고, 홀로테이프,
doing them much good at this point.
레이저 소총 필요 없고요. 야전 석유관의 방어구, 아, 방어구가 얼마나 어떤 건지 일단 보자. 레이저 소총 버려 버려. 무거워. 의류가 아, 어, 소중한 라드웨이 조난 신호기, 화염방사 fusion cell? Fusion cell 아니야? 그러네. 자, 찾았어. 잠깐만 잠깐 비키시오. bobblehead를 찾아야 돼요. 병뚜껑, bobblehead.
여기도 bobblehead가 없어. 덕자는 어디 갔는지 모른다. 누구랑 눈이 쳐맞았는지, 주인 버리고 어디로 갔는지. 여기 없다고? 와, 아까 bobblehead 있다는 놈 나와. 뭐 bobblehead 있다는 놈 나와. 마커 제거. 자, 여기서 holotape를 들으세요. 으아, 아니, 갸수나 고맙다. 또 속아서 또. 니네 항상 그런 식이야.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하나밖에 안 들어가네.
Ah, this is Ferris. It's been two hours since the Paladin left. My leg.
아, 저거 한 개는 태그였구나.
I can't staunch the bleeding. Uh, the bullet must have hit an artery. Brandis, if you get this, I hope you made it back to Aztlán in time.
스팀팩.
There was nothing you could do for me. Ah, get to the bunker up north.
어, 방어구 작업대인데 방어구 파고를 안 찍어놨어.
You'll survive. That's all that, uh, all that matters.
게임을 너무 쉽게 만들어놨네, 이번 작은. 예. 자, 벙커 조사하기. 지도 갱신됨. 일단 저 사람이 죽기 전에 남겨놓은 holotape를 들었는데 벙커의 위치가 나왔어. 뭐? 침대가 파워. 잠시 채팅을 보지 않았네. 일단 세이브하자. 그리고 누가 여기 파워 아머가 하나 있다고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안테나 말인가?
Who do you think actually won the war?
저격총.
Nobody, I guess.
런처 쏘던 자리면 파워 아머가 있단 말인가? 안테나 안에 있다고? 그럼 여기밖에 없-, 잠깐만, 이거 멀리 멀리 좀 멀리 가봐야 안테나 안이 보일 텐데. 와, 아니 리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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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라야 고맙다. 어디지? 이 각도로서는 어 보일 수가 없어. 올라가서도 어떻게 봐. 와, 아니 리듀 엘라 고맙다. 어, 사나이다 고맙다. 어, 나무 박스 있는데, 그러니까 이 안쪽이라는 건데, 이쪽 안쪽. 그럼 나무 박스 있는 데면 여기네? 아, 프레임만 있다고? 그럼 그 프레임을 이용해서 그 프레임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파워 아머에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무슨 그지같이 만들어놨네. 프레임당 한 개씩 한 개씩. 이것이군. 슈퍼 뮤턴트 다리 보호구. 어?
I'm like a walking target out here.
조, 조, 존나 이쁨! 주머니 달린 무광. 잠깐만, 주머니 달린. 오, 이쁨, 이쁨. 와, 채팅방 안 보고 있었더니, 잠깐만. 이거 하고. 근데 이게 프레임만 딱 있어가지고, 어, 어, 프레임만 있으면 이거 뼈대를 어디다, 어디다 붙여야 되냐? 티 사십으로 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짐이 무거워서 달릴 수 없으면 이거 타고 달리면 되지. 어, 구미 전, 전자공구야 고맙다. 와, 네. 리듀엘라 고맙다. 야, 저리 큰 돈을. 자, 파워아머를 이 뼈대만 <laughs> 지금 가지고 있는 걸 갖다가 <laughs> 프레임만 가지고 있는 걸 지금 가, 가지고 가고 있는데, 어, 근데 머리도 없고 <laughs> 이게 도대체 방어력이 없다 봐야지. 이거는 동료 입혀도 된다고? 이 프레임이 좋은 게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프레임보다. 나중에 이제 프레임을 이제 붙여야겠지. 예. 그러니까 프레임에다가 이제 각 뭐 티 사십오처럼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뭐야 이거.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제대로 한번 털었고, 저기 벙커, 여기, 여기 벙커거든? 여기 벙커를 조사하면 되니까, 어, Sanctuary. Sanctuary. 이 프레임 여기다 걸어놓자. 아, 프레임 살려면 돈 드니까 그냥 끼는 거라고? 우라라라라라라야 고맙다. 야, 제가 천사개나? 어, 아마가미 에스에스야 고맙다. 리듀엘라야 다시 한번 고맙다. 자, 이거 이제 제 겁니다. 예. 또,
Always wondered what you'd look like as a robot. Not too shabby.
음, 핵융합 코어 이거, 이거를 소지품 옮기기. 됐어. 아홉 개나 되네? 아름아름 또 먹어, 또 먹어서. 아, 자, 덕자가 주유소에 있다고? 잠깐만. 내가 일단 이걸 다 옮기고, 어, 팬맨을 든 그 순간 망했어.
그리고 이제 총이 내 십 밀리미터 총을 이거를 어, 분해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다 기본으로 자 하고 얘를 분해할 거야. 됐지? 좋아. 그러면 이걸 이제 고위력, 고감도, 강화된 자동 고속, 정밀한 강화된 개량형 총몸. 지금 삼십구지? 삼십구니까 사십오. 사십오에 구멍낸 긴 총열 됐고, 편안한 손잡이, 명사수의 손잡이. 아, 근데 무게가 많이 늘어난다? 무게 칠 점 영에 가치 삼, 어, 개선된 반동 제어와 지향 사격 정확도,
You're tied to this place, kid. Your energy.
도트 사이트 원, 보정기, 소염기,
Some days are harder than others. But even the hard days get easier than the one before.
특출난 반동 제어, 개선된 사격탄 반동 제어, 짧은 사정거리, 감소된 사정거리. 어쨌든 사정거리가 내려갈 수밖에 없네. 더 소지품 옮겨야지. 그 다음 모드를 다 넣어놓자. 이러면 무게가 많이 줄었지? 우리 덕자 어딨니? 자, 이제 덕자를 찾자. 덕자야! 덕자야! 우리 덕자 어딨니? 벙커로 출동하기 전에 덕자를 찾아야 되는데. 너네 혹시 덕자 내가 어디서 <laughs> 두고 온 거 너네 기억나니? 덕자야! 우리 덕자 어딘데? 우리 덕자. 생추어리 힐 또는 주유소 두 곳 중에 한, 한 군데 있다고? 그러면 주, 여기 주유소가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어, 덕자야, 반쭈 고쳐놨다. 덕자야, 덕자, 아, 여기 있네. 덕자야. <laughs> 너 임마, 거기서 뭐해 임마, 덕자야. 티비 보, 라, 라디오 보는구나.
Hey!
어, 큐알키 B용. 어, 가자.
Come on, boy. It's time to go.
덕자야, 삐졌냐? 아, 덕자, 일단 동료를 한 명밖에 없구나. 어, 예, 덕자 여기다 좀 놔두겠습니다. 동료가 한 명밖에 안 되나봐. 어, 따라오네? 따라오네, 이 새끼. 따라오네. 그래, 덕자야. 우리 이제 갈 시간이야. 자, 닉을 버리긴 누가 버려.
Hey, Valentine.
Time to hit the road?